자, 1.2단원 무거운 원소의 생성. 자, 우리가 어느 파트를 배우고 왔죠? 빅뱅이 터진 이후에 뭐 수소하고 헬륨이 어떻게 형성이 됐고, 그게 왜 생겼었는지 그런 거를 우리가 1단원에서 살펴봤죠. 그죠? 그럼 여기 1.2단원에서는 물론 너네가 지구상에 존재하는 원소가 수소 헬륨밖에 없다라고는 믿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뭐 알다시피 최근에 뭐 북한에서 쏘는 뭐 핵폭탄도 우라늄이라는 원소를 이용하는 거고요. 그죠? 우라늄이라는 원소를 이용하는 거고, 그리고 뭐 탄소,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연필 그런 것도 탄소라는 원소가 있고요. 그죠? 그리고 또 뭐 철, 우리가 흔히 쓰는 뭐 대부분의 철 제품들이 다 요 Fe라는 원소를 갖고 만들어진 것들이죠. 자, 그러면 이런 원소들은 그러면 빅뱅 때 만들어지지 않았을 건데, 그지? 우리가 빅뱅 때 만들어진 원소는 요게 두 가지밖에 없다고 배웠잖아요. 그죠? 그럼 과연 이런 철보다 수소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들은 과연 어떻게 생성이 되었는가? 그거를 지금 여기 단원에서 배우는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좀 무거운 원소들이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를 확인하려면 일단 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부터 배워야 돼요. 그래서 별의 탄생 과정부터 한번 같이 봅시다. 별의 탄생 과정. <clears throat> 자, 그럼 별은 어떻게 탄생이 됐냐? 일단 뭐 빅뱅이 터진 이후에 굉장히 수소 헬륨은 굉장히 우주 대기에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수소와 헬륨이 잔뜩 뭉쳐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가스 구름이라는 게 형성이 돼요. 가스 구름이라는 게 형성이 되고, 뭐 구름, 진짜 구름은 아니고요. 그냥 가스, 이런 수소와 헬륨이 굉장히 많이 뭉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소와 헬륨이 어떤 밀도가 높은 지역으로 막 뭉쳐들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가스 구름을 형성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래서 얘가 진화를 합니다. 어떻게 진화를 하냐? 이 가스 구름들이 점점 점점 모인 거야, 한 곳으로. 가스 구름이 모이고 여기도 가스 구름이 모이고 여기도 가스 구름이 모여서 결국에는 요 덩어리로 우리가 뭐라고 부르느냐? 이 덩어리 자체를 우리가 성운이라고 앞으로 부를 거예요. 그래서 가스 구름이 모인 것을 우리가 성운. 그래서 이때 성운이 형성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성운이 형성이 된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 그 성운들이 또 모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성운들이 또 모이기 시작해서 이번에는 별을 이루게 됩니다. 근데 뭐 아직 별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원시별, 틀만 유지하는 겁니다. 이렇게 원시별을 형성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원시별을 형성했다.
아직 별은 아니에요. 왜냐면 별이라는 거는 빛을 내야 되거든. 에너지를 내뿜어야 돼요. 근데 아직 그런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원시별을 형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원시별이 시간이 지나서, 근데 시간이 지난다는 얘기는 요 중심에서 어떤 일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냐면 계속 중심에서 이렇게 내부 에너지가 수축을 합니다. 계속 가운데로 모여들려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중력에 의해서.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 이렇게 내부 에너지로의 수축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 내부의 온도가 어떻게 되겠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 내부의 온도가 굉장히 높아지게 돼서 어느 온도에 이르면 1000만 켈빈, 1000만 켈빈의 온도에 이르면요. 1000만 켈빈 이상이 되면 내부의 온도가 이렇게 되면 수소 핵융합 반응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 온도가 됐을 때 뭐를 반응을 시작한다고? 수소 핵융합 반응을 시작을 한다. 이거는 많이 들어봤죠? 우리가 뭐 빅뱅 때도 수소 핵융합 반응은 배웠었잖아, 그지? 그래서 1000만 켈빈 이상이 됐을 때 내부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냐면 그때부터 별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된다. 그래서 그때부터 별이 탄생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뭘 할 때부터? 바로 수소 핵융합 반응을 시작할 때부터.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럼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기 시작하면요, 우리가 빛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에너지를 막 내뿜는 거죠. 빛을 내기 시작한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빅뱅 이후에 가장 기본적인 별이 어떻게 탄생하는지를 배운 거예요. 첫 번째로. 자, 그럼 두 번째. 자, 두 번째로 볼 것은 이제 주계열성에서 주계열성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아까 배웠던 별 있죠, 별. 이 별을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주계열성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이에요. 빛을 내는 천체. 그래서 우리가 주계열성이라고 하고요. 그 주계열성에서는 이제 어떤 일을 하냐. 주계열성에서는 당연히 어떤 반응이 일어나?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잖아, 그지? 이거의 결과가 뭐야? 수소 핵융합 반응의 결과물이 뭐냐면 수소가 헬륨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주계열성에서는 뭐가 생성이 되는 거야? 헬륨이 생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주계열성에서 헬륨이 생성이 되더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주계열성이 어떻게 헬륨을 생성하는지를 보시면 일단 이렇게 조그만한 주계열성, 태양도 주계열성이에요. 우리 태양계에 있는 태양도 주계열성에 속하는 애입니다. 그러면 요 안에 있는 주계열성 안에 있는 수소 원자들이 4개가 뭉쳐서 어떻게 이 반응이 일어나냐면 4개가 뭉쳐서 헬륨 원자 핵이 되는 거예요. 새로운. 사이즈가 커지죠. 근데 질량은 줄어요. 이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게 되면은 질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때 뭐가 줄어든다? 질량이 감소한다. 그럼 질량이 감소하면은 그만큼의 질량 손실이 결국에는 뭐로 이루어지냐면 그게 결국에는 에너지로 방출이 되는 겁니다. 이만큼의 질량 감소율이 결국에는 에너지로 방출을 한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핵폭탄의 원리도 이렇게 수소 원자들 4개, 수소 원자들 4개를 계속 연쇄적으로 반응을 시켜서 헬륨 원자핵으로 만들거든요. 수소폭탄의 원리가. 그럼 수소폭탄은 이렇게 이렇게 뭐야, 수소 원자핵을 모아서 헬륨 원자핵으로 만드는데 그때 질량이 감소하는 만큼 에너지가 방출되기 때문에 그 에너지 방출량으로 팡 하고 폭발을 터트리는 거예요. 그게 근데 굉장히 엄청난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폭발이 내부에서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이 폭발로 인해서 팽창이 일어나겠죠. 그죠? 기체들이 뜨거워져서 막 커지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적색거성은 항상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아, 주계열성은 항상 어떤 일이 일어난다? 그 표면에서 기체들이 팽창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별이 사이즈를 점점 점점 키우려고 해요. 바깥으로는. 근데 내부로는 어떤 작용을 하냐면 중력으로 끌어들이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끌어들이는 힘과 밖으로 나가려는 힘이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계열성은 사이즈를 어떻게 할 수 있다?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주계열성은 사이즈가 유지가 된다. 평형을 이루는 겁니다. 바깥으로 나가려는 힘과 내부로 줄어드는 힘이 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사이즈가 유지가 되더라. 요 정도 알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주계열성에서 헬륨이 생성됐다는 거 알았어. 어? 그러면은 아직 많이 남았죠. 왜냐면은 수소 헬륨이 만들어지는 거 알았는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얘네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냐 이거잖아. 그지? 그러면 세 번째로 주계열성에서 헬륨이 생성되는 거 알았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적색 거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적색 거성. 자, 적색 거성이라는 건요, 주계열성이 level up을 한 거야. 주계열성은 뭐였죠? 태양 같은 질량을 갖는 별들을 우리가 주계열성이라고 하는 건데 그 녀석들이 시간이 지나면 level up을 해요. 이렇게 level up을 합니다. 그래서 뭐가 되냐? 바로 적색 거성이 되는데 말 그대로 거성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up하는 거거든요. 사이즈도 up하고, 근데 사이즈만 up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계열성에서 무슨 반응이 있었지? 주계열성에서 수소핵융합 반응이 있었죠. 그죠? 이 수소핵융합 반응이 끝난 상태가 돼야 됩니다. 왜? 그럼 쌤 왜 수소핵융합 반응이 끝나죠? 당연히 연료가 고갈이 됐으니까. 수소핵융합 반응의 연료는요, 연료가 수소란 말이야. 연료가 수소인데 그게 고갈이 된 거예요. 다 쓴 거야. 내부에 있는 수소를 전부 다 쓰면 수소핵융합 반응이 끝나요. 그럼 어떻게 되냐? 그렇게 되면은 내부는 어떻게 될까요? 자, 수소 핵융합이 끝난 내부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주계열성이에요. 이 안에 헬륨으로 가득 차 있는 거야. 원래는 수소가 있었는데 이렇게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인해서 수소가 모두 헬륨으로 바뀐 거죠. 그럼 내부에 전부 이렇게 헬륨이 존재하게 되는 건데, 근데 어때? 내부가 무겁기 때문에 당연히 중력으로 인한 수축은 계속 일어나겠죠. 그죠? 중력으로 인한 수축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럼 얘들아, 공간이 좁은데 계속 이렇게 모여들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온도는 올라가겠죠. 그죠? 이래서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내부 에너지가 굉장히 증가를 해요. 그러면 이 바깥에 있는 뭐 잔여물, 바깥에 있는 이제 잔여 뭐 조금 남은 수소들이 팽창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왜? 공기가 당연히 뜨거워지니까, 주변 공기가 뜨거워지니까 당연히 팽창을 해요. 그래서 이빠이 커지는 거지. 그게 적색 거성이 되는 원리고요. 내부 에너지가 굉장히 뜨거워졌기 때문에 주변 표면 온도를 가열해서 이게 행성이 굉장히 사이즈가 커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굉장히 커졌는데 실속 없이 커진 거예요, 사실. 뭐 아까 기체가 팽창한다는 거는 아까도 배웠잖아요. 그죠? 이 내부 에너지가 뜨거워지기 때문에 기체가 팽창한다. 근데 주계열성에서는 내부 에너지로 내부로 끌어당기는 힘과 나가려는 힘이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사이즈가 커지지 않는다고 배웠어요. 근데 얘는 균형이 무너진 거야. 균형이 무너졌어. 왜? 이 내부 에너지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기체 팽창이 더 빠르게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크게 팽창을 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팽창을 했기 때문에 표면 온도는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주계열성보다 표면 온도가 떨어져서 우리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적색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적색이 뭐예요? 완전 새빨간색을 얘기하는 겁니다. 쌤이 지금 있는 요 색깔 있죠? 요 색깔이 적색이에요. 완전 빨간색. 그럼 쌤, 그럼 주계열성은 무슨 색이에요? 약간 노란빛 비슷한 주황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튼 적색 거성은 이렇게 적색으로 보이는 이유가 표면 온도가 낮아서. 왜냐면 너무 팽창을 했기 때문에 표면 온도는 상대적으로 낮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표면 온도가 상대적으로 낮아져서 자, 그럼 아까 했던 얘기 계속 해보자. 아까 했던 얘기가 뭐냐면 내부 헬륨은 계속 수축을 한다고 했어요. 그럼 이 헬륨이 계속 수축이 되면 어떻게 되냐? 내부 에너지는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부 에너지가 어느 온도까지 도달을 하게 되면은 1억 켈빈까지. 야, 1억 켈빈이면 너무 높지. 아까는 1000만 켈빈이었는데 그거에 한 10배 정도 되는 온도죠. 그래서 1억 켈빈이 이상이 되면 새로운 핵융합이 생성이 됩니다. 어떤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냐면 아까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었는데 이번에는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헬륨을 갖고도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그럼 헬륨 핵융합 반응의 결과물은 뭐냐? 요 반응에 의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탄소가 생성이 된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헬륨 핵융합 반응으로 내부에 뭐가 생기는 거야? 탄소층이 생기는 거죠. 가장 중심부에 탄소층이 생기고 그 바깥에 헬륨이 생기고 그리고 맨 바깥에 이제 수소가 조금 남아있는 겁니다. 수소가 조금 남아있는 이런 형태를 띠게 되는 게 바로 적색 거성인 거예요. 어떻게 생기는지 알겠죠? 요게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거니까 내부 에너지가 1억 켈빈 이상, 즉 온도가 높이 올라갔기 때문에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났다. 그래서 탄소가 생성이 됐다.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적색거성은 그럼 다 했고요. 그럼 네 번째, 적색거성 다음에 이제 적색거성의 최후예요. 이 적색거성이 시간이 많이 지나서 최후를 맞게 되는데 그 결과물이 뭐냐? 바로 행성 상성운과 백색 왜성입니다. 자, 시간이 많이 흘러서 이 내부에서 이 탄소가 아니라 헬륨을 모두 소진한 거야. 이 시간이 많이 흘러서 헬륨을 모두 소진한 거죠. 헬륨을 모두 소진. 자, 그럼 어떻게 되냐? 내부는 완전히 탄소로 가득 찬 겁니다. 내부는 완전 탄소로 가득 찼는데 헬륨 핵융합 반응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별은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일단 바깥층을 생각을 하시면 바깥층은 어떻게 될까? 계속 팽창을 하겠죠. 왜 팽창하는 거야? 내부로의 수축력이 상쇄되거든. 아까는 계속 이렇게 뭐 핵융합 반응을 하니까 내부로의 어떻게?
이렇게 당기는 힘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가려는 힘과 평형을 이루겠죠. 그죠? 근데 지금은 헬륨을 모두 소진했기 때문에 더 이상 끌어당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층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팽창하겠죠. 그래서 그 팽창한 것이 결국에는 뭐가 되냐? 성운이 됩니다. 근데 이름이 뭐다? 행성상성운이다. 행성상성운이 된다. 바깥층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근데 별의 내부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별의 내부. 별의 내부 같은 경우는 계속 수축을 합니다. 왜? 쌤, 핵융합 반응이 끝났는데 왜 수축을 해요? 수축은 중력 때문에 하는 거예요. 내부의 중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래서 수축을 계속 하게 되는데 중력 때문이라고 얘기했죠. 그럼 이 수축이 일어나면 결국에는 그게 뭐가 되냐? 백색 왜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요, 뭐 핵융합 반응을 전혀 하지 않아요. 이 백색 왜성 같은 경우는 핵융합 반응이 전혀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할 일을 다 끝낸 거지. 핵융합 반응이 전혀 없는 상태. 그래서 얘는 어떤 모양을 띠냐? 가운데 조그마한 백색 왜성이 존재하고 그 바깥으로 거대한 구름 덩어리를 띠는 요런 모양을 띱니다. 구름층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요런 거를 우리가 행성 상성운과 요 안에 조그마한 백색 왜성, 이게 바로 행성의 최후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백색 왜성. 자, 그럼 여기까지가 끝이냐? 아니죠. 이거는 태양과 같은 질량을 가진 주계열성에서 일어나는 최후예요. 그러면 주계열성이 아니라, 응? 주계열성이 아니라 주계열성보다 조금 더 질량이 엄청나게 많은 뭐 그런 애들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그 다섯 번째를 뭐라고 할 거냐면 우리는요, 초거성, 초거성의 탄생을 배워볼 겁니다. 초거성의 탄생과 탄소부터 철까지의 생성, 요거를 배워볼 건데, 자, 우리가 태양과 같은 질량을 가진 녀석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적색 거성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그 적색 거성은 최후에 탄소만을 남기고 끝나요. 더 이상의 원소를 생성하지 못합니다. 근데 초거성이라는 거는 이름만 봐도 알겠죠? 이 앞에 초가 붙었잖아. 응? 초사이언도 아니고 초가 붙었기 때문에 굉장히 엄청나게 크다는 얘기죠. 그러기 위해서는 초거성이 되려는 녀석은요, 주계열성들 중에서 압도적으로, 태양과 비교도 안 돼. 압도적으로 질량이 많아야 돼요. 압도적으로 질량이 큰, 그럼 그런 별들이 진화를 하는 겁니다. 아까 그냥 태양과 같은 질량은 적색 거성이 된다고 했는데, 이런 주계열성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질량이 큰 별은 뭐가 된다? 초거성이 된다.
자, 그러면 이 되는 원리는 똑같아요. 초거성이 되는 원리는 똑같은데, 그러니까 뭐랑 똑같냐면 적색 거성이랑 똑같은 겁니다. 아까 우리가 배웠던 요런 요 모양 있죠, 그죠? 요 모양까지는 똑같이 진행하는 거야. 초거성도. 그래서 똑같이 요렇게 내부에 탄소도 있고요. 헬륨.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바깥에 수소. 뭐 요렇게 존재를 하는데, 이 상태에서 아까 적색 거성은 어떻게 끝이 났죠? 적색 거성 같은 경우에는 탄소가 핵융합 반응을 하지 않고 끝났어요. 그죠? 근데 탄소가 만약에 핵융합 반응을 한다면, 그냥 핵융합 반응을 하기 위해서는, 탄소가 핵융합 반응을 하기 위해서는 1억 켈빈 비교도 안 될 만큼 더 뜨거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탄소가 반응을 할 수 있는 엄청난 온도에 도달을 하게 되면, 모두 반응을 시작하는 거야. 탄소도 헬륨 핵융합, 탄소도 핵융합 반응을 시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탄소가 핵융합 반응을 해서 뭐가 되냐면 탄소는 산소가 됩니다. 근데 끝이 아니라 산소도 핵융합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돼? 규소가 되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야. 규소도 핵융합 반응을 해서 철까지 도달합니다. 그래서 적색거성은요, 최후에 내부에 엄청나게 많은 철을 소유하게 됩니다. 철은 Fe죠. 내부에 Fe를 소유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규소, 그리고 SI로 우리가 규소라고 불러요, 요거를. 그리고 요 O는 산소죠. 그 다음에 산소, 그 다음에 뭐 철, 요렇게 생겨 먹은 겁니다. 적색거성은 아주 크죠, 그죠? 요렇게 생겨 먹고 바깥에 이제 남은 연료들, 남은 연료 뭐 수소, 헬륨 그런 것들이 바깥을 막 태우고 있겠죠. 수소와 헬륨들이 요렇게. 요런 모양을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거를 초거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초거성이 철까지 도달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적색거성은 도달하지 못했는데 초거성은 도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바로 이 온도를 맞춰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온도. 아까 적색거성 같은 경우는 탄소를 핵융합 반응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온도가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근데 초거성 같은 경우는 내부 질량의 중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중력을 바탕으로 한 열에너지가 충분히 이 탄소를 반응시킬 수 있었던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초거성은 이렇게 진화를 해서 요렇게 최후를 맞이하고요. 그러면 이 초거성이 어떻게 끝이 나는지 봐야겠죠. 아까 적색거성 같은 경우는 행성상성운과 백색 왜성으로 끝이 났으니까 이번에는 초거성이 어떻게 끝나는지 봅시다. 자, 이번엔 초신성 폭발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봅시다. 초신성 폭발이라는 건요, 바로 초거성이 맞이하는 최후가 되는 건데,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는 이유는 일단 초거성이 중력에 의해서 이제 더 이상 반응이 없잖아요. 그죠? 철에서 반응이 더 이상 일어나지가 않는데 그 이유는 철이 굉장히 안정한 원소여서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안정된 원소라는 얘기는 모든 원소가 철이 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철에 도달했기 때문에 얘는 이제 목표가 끝난 거죠. 굉장히 안정된 원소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상 핵융합 반응을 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예요. 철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온도가 아무리 뜨겁더라도 철은 자연적으로 핵융합 반응을 하지 않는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핵융합 반응이 끝이 났으니까 내부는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해서 수축은 일어나겠죠. 중력에 의한 수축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초거성 내부에서요. 근데 이 수축을 결국에는 견디지 못하고 이 별이 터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수축을 견디지 못하고, 그러니까 내부에 이 중력 때문에 일어나는 수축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폭발을 하게 된다. 그게 뭐다? 그게 바로 초신성 폭발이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때 굉장히 중요한 게 발생을 하는데, 이때 굉장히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배운 우라늄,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우라늄. 또 지금 주기율표 보시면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그때 만들어진 이 무거운 원소들이 지금 존재하는 무거운 원소들은 전부 다 이렇게 초신성 폭발에서 생겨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어떻게 됐다? 이때 대량 발생하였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이 초신성 폭발에 의해서 발생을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보시면, 자, 초신성 폭발을 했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바로 중성자 별과 또는 블랙홀, 이렇게 두 가지로 끝맺음을 하게 되는데, 이 초거성의 마무리는요, 중성자별이라는 거는 아까 백색 왜성하고도 크기가 좀 비슷한 아주 조그만한 녀석인 거예요. 쏘리. 아주 조그만한 중성자로 이루어진 중성자 별이 되는 최후를 맞을 수도 있고요. 또는 우리가 영화 속에서 굉장히 많이 보는 블랙홀이라고 하죠.
중력이 너무 거대하기 때문에 빛조차 여기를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래서 모든 걸 끌어당기는 블랙홀이 되거나 중성자 별이 되거나 둘 중 하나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초신성 폭발 후에 중성자 별이 되거나 또는 블랙홀이 되거나, 그게 바로 이 초거성의 최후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 어떤 걸 알아봤냐면 우리가 목적이 뭐였죠? 이 철보다, 그러니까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어떻게 생성이 됐는가, 그거를 알려고 지금 이 단원을 배우기 시작한 건데, 일단 별이 어떻게 탄생을 했는지 봤고요. 그죠? 별의 탄생 과정부터 봤고, 그 다음에 별이 뭐 주계열성이라고 불리는 별이 헬륨을 생성한다는 것도 봤고, 그 다음에 이 주계열성이 적색거성으로 진화한다는 것도 배웠고요. 그 적색거성이 뭔지도 배웠고, 그 다음에 적색거성에서 뭐를 만들어낸다? 결국에는 적색거성에서는 탄소까지밖에 만들어내지 못한다. 그것까지도 배웠고요. 그 다음에 적색거성의 최후까지도 이렇게 두 가지 최후가 존재했었죠. 이렇게 두 가지의 최후까지도 알아봤었고, 그 다음에 이 적색거성이 아니라 별에서 초거성이 되는 루틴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초거성이 되는 루틴은 굉장히 압도적으로 질량이 어때야 된다? 압도적으로 질량이 커야 된다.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야 된다. 그랬을 때 뭐가 된다? 바로 우리가 배우는 초거성이 되는 거죠. 그럼 이 초거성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생성을 한다 그랬어요? 자연적으로 철까지 생성을 하고 끝마치는데, 이 이후로 뭐가 안 발생해요? 이 이후로 핵융합 반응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죠. 왜냐면 철이 굉장히 안정된 원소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수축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걸 견디지 못하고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폭발을 하게 된다. 그 폭발을 우리가 뭐라 부르죠? 바로 초신성 폭발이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일곱 번째, 그 초신성 폭발 후에 잔여물들이 중성자 별 또는 블랙홀로 마무리를 하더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 요거를 잘 복습을 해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태양계를 배우겠죠. 이제 전체 큰 가닥을 배웠으니까 마지막으로 태양계를 배우고 이 우주에 관한 내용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